자, 우리 동네 영어는 라이언이에요. 표현을 배워보기 전에 라이언이 퀴즈를 하나 내볼게요. 자, 어, 친구가 소개팅을 갔다 왔는데, 어우, 너무 괜찮은 남자였어요. 근데 이 여자분이, 어, 야, 그래? 그러면 만나봐. 그 남자도 너 만나고 싶다고 했잖아. 근데, 응? 그냥 싫어. 나 안 만날래. 그럼 이제 친구 입장에서 말하는 거야. 아우, 넌 눈이 너무 높아. 자, 한번 영어로, 어우, 넌 눈이 너무 높아. 자, 한번 생각해 보셨나? 혹시 이 문장을 보신 다음에, 자, 봐요. 너의 눈은 너무 높아? 어, your eyes are too high? 어, 이렇게 하신 분은 어, 저 라이언한테 개인적으로 연락을 하시고 우리 한번 만나서 한번 열심히 한번 제가 옆에서 teaching을 해드릴게요. 영어로 눈이 높다라는 말은 너 너무 까칠해. 그렇죠. 영어로 바로 까칠하다라는 형용사가 있어요. 그게 바로 누구냐면 오늘 배울 바로 표현 picky 해보시면 다 picky. 그렇죠. picky라는 뜻은 사람의 성격이 되게 까칠하다라는 뜻으로 많이 써서 어우, 야, 너 눈이 너무 높아. 그럼 너 너무 까칠해. 너 너무 까다로워. 따라볼래요? You are too picky. 해보시면 다 You are too picky. 근데 여기서 too는 약간 부정적인 느낌을 잡아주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긍정적인 느낌으로 말하고 싶으면 어머, 고객님 눈이 너무 높으시네. 이럴 때 약간 밝은 느낌에 oh, you are so picky. 그렇죠. 이러면 약간 긍정성인데 어우, 너무 높아. 이런 부정성은 too picky. 그래서 아마 so하고 too도 같이 기억을 해두시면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그럼 또 하나 볼까? 아, 우리 사장님 되게 출근 시간에 한 이 분만 지각해도 불러놓고 되게 뭐라고 하셔. 그럼 옆에 친구가 얘기하는 거예요. 음, 내 생각에 너희 사장님 너무 깐깐한 사람인 것 같아. 그렇죠. 그, 그럼 내 생각에 뭐인 것 같아 라는 표현은 그 영어형 코너에서 반응 속도 훈련에서 제가 여러분하고 같이 배울 요 부분은 여러분들이 그 반응 속도 훈련을 꼭 한번 참고해봐요. I think 해보시면 다 I think. 그렇죠. 여러분이 보통 think를 생각하다라는 뜻으로 말하는데 우리나라 말로 같아라는 뉘앙스를 잡을 때도 입에서 I think that. 그렇죠. I think 요 표현이죠. 원래 원문장은 I think that 하고 뒤에 문장을 붙이는 건데 보통 원어민들이 실전회화로 말할 때 that은 되게 흔한 존재이기 때문에 많이 뺍니다. 그래서 한번 저 따라 볼래요? 그러니까 that을 안 빼면 I think that. 그 다음 주어 동사 I think that your boss is 이거고 만약에 빼실 때는 살짝 미묘하게 쉬시면 돼요. 마, 마치 우리나라 말하는 것처럼요. 어, I think your boss is 이런 톤으로요. 그럼 우리 한번 붙여서 한번 말해볼까? that을 빼지 말고요. 너희 사장님 너무 깐깐한 사람인 것 같아. 그럼 I think that your boss is a picky person. 그렇죠. 바로 picky가 형용사로 명사도 꾸며주는 경우가 가능하기 때문에 깐깐한 사람은 a picky person. 관사까지 꼼꼼하게 기억해 두시고 그럼 요번에 실전 회화로 I think that에서 that을 한번 빼보고 해볼까요? 표현을요. 어, 너희 사장님 되게 깐깐한 사람인 것 같아. 그럼 영어로 I think your boss is a picky person. 그렇죠. 이렇게도 연결이 되는 거.
그럼 여러분이 영어를 공부할 때 정말로 효율적이고 바로바로 영어를 쓰고 싶으시면 picky라는 단어를 무조건 깐깐하다라는 형용사로만 기억하지 말고 내가 과연 우리나라 말로 피부로 표현할 때 깐깐하다라는 얘기를 어떻게 주로 나는 쓰지? 아까 같은 문장, 아우, 기집애 넌 눈이 너무 높아. 요것도 넌 너무 깐깐해. 요것도 되고, 혹은 음식점에 가는데 같이 음식을 먹다가 국물이 조금 튄 거예요. 근데 친구가 저기요, 이거 국물 좀 닦을 것 좀 주세요. 근데 이제 이 친구한테 아우, 진상. 제가 볼까? 아우, 진상. 야, 알바생도 남의 집 귀한 자식인데 그냥 네가 휴지로 닦으면 되지. 아우, 너 진상이야. 그럼 진상은 또 영어로 뭐지? 그렇죠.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진상이라는 얘기가 또 너무 까, 깐깐하거나 아우, 너무 까칠해. 그렇죠. You are too picky. 해보시면 You are too picky. 그렇죠. 이렇게 악센트도 좀 넣으시고요. 진상, 깐깐해. 그다음 너무 따져. 그렇죠. 이렇게 아우, 기집애 너무 따져. 이런 말 할 때도 너무 언어를 한글을 똑같이 옮기려고 하지 말고 나무가 아니라 숲을 보면서 내다보십시오. 그래서 영어를 공, 조금 더 빨리 공부하고 잘하시고 싶으면 충격적인 얘기실 텐데, 충격적인 얘기일 텐데, 영어를 공부하는 게 아니라 한글을 조금 더 내가 바꿔가면서 공부하시면 훨씬 더 영어를 빨리 배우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 배운 이 단어 있죠. picky라는 단어. 어, 활용 가치가 굉장히 높은 형용사니까 꼭꼭꼭 기억해 두시고요. 자, 우리 동네 영어형 라이언은 오늘 여기까지였고, 아, 그리고 라이언이 다양한 내용들을 계속 계속 꼼꼼하게 업데이트 해드리니까, 어, 제가 어, 별로 이런 얘기는 잘 안 하는데, 어, 구독, 좋아요. <laughs> 그렇죠. 한번 부탁드릴게요. 여기까지.